손가락 아트. 자, 사람으로 병딱꿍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는 비타 500이네요. 비타 500으로 자, 뭐 모양이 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L O V E 이렇게 해서 L O V Love, love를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딱공 안에 하트를 하나 더 넣어서 하트 두 개의 꽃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발차기 하는 사람 모양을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조금 어설픈데 천사 1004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손가락 그 동그라미 모양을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게 처음이라서 잘 안 되더라고요. 다음에는 더 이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리고 별과 하트를 같이 붙여서 이렇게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그리고 <laughs> 만들다가 이렇게 불량이 나면 네잎 클로바, 그리고 하트, 그리고 이렇게 세잎 클로바. 오늘은 3개 정도를 구상대로 안 돼서 떨어뜨리고 이렇게 딱공으로만 이렇게 만들어 봤고, 그리고 이쁜 오린지 거위인지 뭐 보시는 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무튼 새입니다. 뭐 이 그 참새인지 아무튼 예, 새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영문 Good, 아무거나 TV good. 네. 자, 다음 시간에는 어떤 영상이 올라올지 말 그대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거나 TV 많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